자, 키라라 가자. 아니, 왜 키라라가 왜 안 나와? <laughs> 아, 이거 진짜 이 좀 억까가 갑자기 심한데?
코마니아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낼 물건이라도 있어?
쿠팡걸.
내가 배송하지 못하는 물건은 없으니까 걱정 마.
귀여운데?
<laughs> 안에 뭐가 들었을까? 아이, 궁금하다. 안 돼, 안 돼! 고객의 소포를 멋대로 보면 안 되지. 응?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러다 늦겠어!
응. 저게 이스킬인가?
잘 부탁해요.
이동기 같더라고요.
도,
예, 절벽도 저렇게 오를 수 있던데.
으차! 배송 완료!
아, 배송 완료.
여우 요괴님이 일하지 않으면 인간 사회에 남을 수 없다고 하셨어.
아, 야에미코랑 관련 있구나. 아, 그래서 야에미코 이번에 픽업이죠.
난 시골로 돌아가. 대요괴 같은 건 하기 싫다고.
이나즈마 택배회사 코마니아에는 유명한 배달부가 있어. 처음엔 두 갈래로 나뉜 꼬리와 고양이 발로 주목받았지만 헌신적인 태도와 훌륭한 서비스로 더 유명해졌지.
발이 좀 <laughs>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핑크 젤리?
역시 사람들은 능력을 더 중시하는 모양이야. 열정과 성실함으로 고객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키라라는 더 많은 지명을 받게 됐지.
저 박스 귀엽다.
보낼 물건이라도 있어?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하면 키라라는 당일 배송을 기세로 짧게 눌렀을 때와 동일한 안전배송 보호막을 펼친 다음
당일 배송의 기세로.
특제 택배 상자로 들어가서 냥냥 특급 배송 상태에 진입해 더 빠른 이동과 전투를 펼치지.
양양 특급 배송. 아, 성우님.
냥냥 특급 배송 상태에서 충돌한 적에게는 풀 원소 피해를 주는데 이 효과는 각각의 적에게 일정 시간마다 최대 한 번만 발동해.
아, 대인여담
지속시간이 끝나거나 스킬을 재발동하면 짧게 누를 때보다 더 강력한 냥냥 할퀴기로 풀 원소 범위 피해를 줘.
입에서 양양 할킬.
또한 냥냥 특급 배송 상태의 키라라는 이동속도, 등반속도, 점프 능력이 증가하고 등반 시 소모되는 스태미너가 증가해.
거의 뭐 시그니처네, 양양. 우와.
이 상태를 활용하면 키라라는 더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어.
절벽을 타고 올라가네, 진짜.
지속시간 내에 대시하거나 등반을 취소하면 상태를 일찍 종료할 수 있지. 냥냥 특급 배송 상태는 일정 시간 지속되고 종료 시 재사용 대기 시간에 진입해.
좋은 평가 부탁해요.
아, 좋은 평가 부탁해요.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키라라는 도둑들을 혼내주는 깜짝 택배 상자로 적을 공격해서 풀원소 범위 피해를 주지. 깜짝 택배 상자가 폭발하면 여러 개의 카다멈 열매로 분열하는데 적과 접촉하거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폭발해서 풀원소 범위 피해를 줘.
와, 카즈하 멋있다.
고양이의 동공이 빛에 따라 변하는 것처럼 키라라도 상황에 맞춰 공세를 조절하지. 네코마타가 된 키라라는 강력한 요력을 지니고 있지만 본인은 그 능력을 택배물을 지키는 데 쓰고 있어.
와, 진짜 귀엽다. <laughs> 체력 기반이던데?
고객의 소포를 배달하는 건 꽤 성취감 있는 일이야.
그래도 딜을 좀
소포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배달할 때마다 키라라는 큰 업적을 이룬 것처럼 기뻐하지.
챙기면 좋겠다.
물론 모든 소포가 다 주인에게 안전히 배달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모든 여정에 완벽한 종지부를 찍겠다는 각오로 주인 없는 소포를 위해 사방을 누비는 그녀의 끈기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라이덴 쇼군이다. 아야토. 야에미코.
그게 올바른 마음가짐이겠지. 시간만 충분하다면 목적을 이루기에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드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맞아. 고양이 신사가 있었잖아요, 그쵸? 저기 가서 뽑아야겠다. 보스라고 하는 거야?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넘어갑시다, 기원. 그럼 한번, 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키라라 10분 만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과연! 자, 참고로 사성은 천장이 없어요, 여러분. 아시죠? 아! 은근? 키라라가 나가네요? 아, 주문! 아, 키라라 빼고 다 나오네? 아, 뭐야! 뭐야, 주문 한 10돌 했겠는데? 이게 뭐야? 오케이. 자, 키라라 가자.
잠깐만. 키라라. 아니, 왜 키라라가 왜 안 나와? <laughs> 아, 이거 진짜. 효과가 갑자기 심한데? 아, 키라라 나와라, 키라라. 오케이. 감사합니다. 양양 특급 배송. 저도 있습니다. 양양 특급 배송. 오! 우와. 키라라 바로 1돌. 오! <laughs> 이게 무슨 일? 뭐 살다 보니 이런 날 다 있네요. 우와, 이게 뭐야. 오케이, 키라라야. 잠깐만. 이돌이죠, 지금.
어? 응?
아, 웃음소리 진짜 귀엽네. 1돌이 최대 8000포인트마다 카다멈 열매를 한 개 생성한다. 아, 그 스킬 쓰면 나온 열매? 최대 4개 생성할 수 있다. 장량 특급 배송 상태의 경우 보호막 중요를 부여한다. 40% 플러스 B에 대해 250%의 흡수 효과가 있다. 안전배송 보호막 중요 지속시간 12초, 10초마다 이게 1회 활동한다. 봅시다.
저?
귀여워. 스토리, 음성. 저 돌파. 우와.